이 물건이 꽤 정교하네.
이건 그만 보고 내가 너에게 뭘 보여줄게.
만력 연간의 오채룡문 봉합.
십칠아, 너 정말 눈썰미가 좋구나.
이 보물은 옛날에 본 장군의 저택에 있었지?
사장님 부인이 보감을 할 줄 알았다면 우리가 십만 원을 들여 전문가를 부를 필요도 없었을 텐데.
십만 냥 보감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네. 본 장군은 할 일이 있어서 이만 가보겠다. 하하하. 이건 바로 본 장군이 동산에서 다시 일어날 좋은 기회야. 보감 오십 원에 한 번이요.
어이, 이거 좀 감정해봐.
옷걸이 아저씨 이거 새로 사신 거죠?
뭐 새로 산 거야? 이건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거야. 한백옥 옷걸이. 옛날에 조조가 이걸로 아들을 때렸다지. 전문가라면서 세상 물정 모르는 장님 같네.
잠깐 이렇게 자세히 보니 정말 오래된 물건이네.
알겠어.
내가 말한 건 너야. 이게 진짜라면 난 천만 냥을 내겠어.
꿈깨 이건 최소 삼억은 해.
아직 오십 원 감정비 안 냈어.